오늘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씩 잘해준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져서 아쉽습니다.
오늘 상대 라이너인 제카 선수한테 아무것도 못하고 진 것 같아서 분하네요.
스프링 때에 비해 저희가 저점은 더 높여서 다져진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더 특색 있는 고점을 보여주진 못한 것 같아서, 실제로 이제 KT도 이제 그때 정돈이 잘 안 됐을 때 캐스팅 선수나 개막전이기도 했고, 그래서 사실 강팀을 다 못 이긴 것이 아쉽고요. 2라운드 때는 강팀들을 한 번이라도 되게 경쟁력 있게 이겨볼 수 있게 다시 잘 준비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
1라운드 저를 보자면 뭔가 라인전이 잘 풀렸을 때와 안 풀렸을 때의 차이가 너무 큰 것 같아서 일단 이거부터 줄이고 2라운드를 시작해야 될 것 같고요. 만족스러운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많이 해가지고 그 연습을, 왜냐면 그 밴 픽을 저희가 강요하는 거잖아요, 상대한테. 티어 픽을 이렇게 할 때는 이제 바꿔가면서도 해보고 막 이렇게 저렇게 해봤는데 저희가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제일 괜찮을 것 같다고 돼가지고 다 같이 준비한 대로 이렇게 따다다닥 잘 했는데 한화가 생각보다 더 많이 잘해줘가지고 눌려있는 구간도 길었고, 특히 1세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정도로 bottom mid가 지면 안 되고 조금 덜 져야 되고, 이제 오브젝트 같은 것도 견적을 안 되면 빨리 돌리거나 살짝 안 되면 좀 맞대던가 그래야 되는데, 이제 맞대면 맞대는 대로 다 손해를 봐가지고 이제 미드가 1세트 때는 좀 많이 힘들었죠. 그래서 mid 턴이 빠져있을 때 심지어 그때 요네가 올라가서 나르 점멸에 저희가 쓸린다든가 그렇게 좀, 그러니까 일어서야 할 파워 그래프 타이밍 때 일어설 수 없을 정도로 초반에 다들 너무 많이 힘들었어가지고 그 저희가 스크림 때부터 준비해온 그런 흐름으로는 많이 안 갔고요. 그래서 이제 2세트 때 이제 확 다른 준비한 걸 <laughs> 했는데 그거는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좋았는데 또 마찬가지로 이제 이즈 제리 구도나 브라움을 레오나로 브라움을 하고 브랜드를 하고 막 그런 다양한 구도에서 저희 약간 자잘자잘하게 좀 실수가 있었고, 상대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잘한 부분도 많고 해가지고 그래서 뭐 다 열심히 하다가 상대가 조금 더 잘해서 진 것 같습니다. 네. 그 슈퍼 플레이가 할 수 있는 선수가 있으면 당연히 좋죠. 그리고 저희 팀 선수들이 다 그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. 일단 커즈 선수야 슈퍼 플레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오늘도 브랜드 되게 잘했는데 두두도 슈퍼 플레이가 항상 나오는 경우가 엄청 많고, 근데 결국 중요한 건 팀의 딜러겠죠. 그 미드랑 원딜이 슈퍼 플레이를 낼 수 있는 그런 순간의 각을 보고 그때까지 좋은 집중력으로 게임을 단단하게 잡아가느냐. 이제 원딜 미드가 아무래도 신생이니까 데이터가 좀 많이 쌓여야 되다 보니까 그런 각이 좀 덜하긴 한데, 그래도 둘 다 피지컬도 엄청 뛰어나고 하드웨어가 좋아서 계속 해나가면 충분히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또 이제 슈퍼플레이에, 그거는 슈퍼플레이는 사실 그 하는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잘 깔려 있어야 돼요. 그 환경이.
그래서 서포터도 되게 잘 깔아줘야 되고, 바이퍼 오늘 이즈 상당했죠. <laughs> 그래서 보면서 와 진짜 잘한다, 각이 예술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이즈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다른 팀원들도 옆각, 게임각, 라인 관리랑 턴이랑 그런 걸 따다닥 잘 맞췄을 때 그렇게 날뛸 수 있는 각이 더 매끄럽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, 심지어 그렇게 저도 이제 세계 1위라고 생각하는 바이퍼조차도 그걸 안 깔아주는 팀에 집어 넣어버리면 그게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슈퍼플레이가 잘 나올 수 있는 팀, 그런 환경을 조성할 수 있는 팀을 만들기 위해서 다 같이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일단 후반기는 전반기의 장점은 최대한 유지하되, 그래도 이제 동부로 이제 분류되는 팀들한테 저희가 어떻게 되게 꾸역꾸역 다 이겼잖아요. 안정적인 저점은 유지를 하되, 라인전이나 기본 그 15분 전에 좀 기초 체급 CS나 티키타카, 특히 이제 mid와 bottom이 딜러가 포진돼 있는 진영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연구해서 잘하고, 설령 라인전 체급이 뭐 그냥 지금 이 정도여도 좀 더 기술적으로 더 쥐어짤 게 있는지 뭐 생각을 하거나, 아니면 진짜 밴 픽에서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저점을 좀 낮추더라도 아예 밴 픽 대승을 노려서 어떻게 한번 매치승까지 노려보는 타이밍을 잡든 한두 번은 반드시 이겨내야 돼서, 그래서 저희도 진짜 목표는 아직도 롤드컵 진출을 최종적으로 하고 싶다? 그게 이제 최종 목표인데, 그래도 다들 1년 반 동안 엄청 열심히 해왔으니까 뭔가 갑자기 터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
아까 말한 그 라인전 저점 높이고 다시 한번 재밌게 붙어보고 싶습니다. 강팀들이랑.
첨언하면 항상 엄청 보면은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 뭔가 심적인 기술이 <laughs> 그런 게 있지 않을까. 항상 1세트가 살짝 느슨하고 2세트부터는 이태영 선수가 엄청 타이트해지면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경우가 확률적으로 많았는데, 뭔가 그런 걸 잘하면 엄청 도약할 것 같습니다. 네.